기네스북 속 과학 이야기를 소개하는 월드레코드 과학. 이번 시리즈는 바로바로 뇌과학입니다. 우리 뇌에 어떤 놀라운 기록들이 있을까요? 함께 살펴봐요. 첫 번째, 가장 무거운 인간의 뇌는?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뇌는 무게가 무려 2850g. 보통 사람의 뇌는 약 1350g쯤 되니까 거의 두 배나 무거운 뇌였던 거예요. 과연 무거운 만큼 똑똑했을까요? 사실 뇌가 크다고 머리가 좋은 건 아니에요. 똑똑함은 뇌세포 연결에 달렸답니다. 두 번째, 최초의 뇌세포 이식 수술은 1998년 6월 23일 미국 피츠버그 대학교에서는 세계 최초로 사람의 뇌세포 이식 수술이 시행되었어요. 뇌를 치료하는 새로운 시도가 시작된 순간이었죠. 세 번째, 원주율을 가장 많이 외운 사람은 2015년 3월 21일 인도의 라즈비르 씨는 무려 7만 자리의 원주율을 외워서 기네스북에 올랐어요. 7만 자리면 하루 종일 외워도 모자랄 것 같지 않나요? 오늘 월드레코드 과학에서는 우리의 뇌와 관련된 신기한 기록들을 만나봤어요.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기네스북 속 과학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까요?